김윤환 뭉지랑 합방하고 있다. 꿀잼. 쫓아간다. 쫓아간다. 어허!
왜냐면 이 탱크가
아니, 리플 보는 거야 지금?
또 뭘 못했어.
아, 알려주는 거야?
고 가스 밟고 삼성업 찍고 lurker 뽑고 어?
그러니까 진짜 사귀면서 알려주는 거야 지금? 저거를? 이분도 저거야? 이 뭉지님도 저거야?
방어 꾸준히 찍으면서.
그래서 같이 알려주는 거야?
마루님 단판 가능하십니까?
별거 없네 근데. 재미없는데? 별로? 어? 아, 좀 약, 좀 있잖아. 이렇게 간질간질한 거, 좀 약간 야들야들한 거, 그런 게 난 재밌어. 저런 건 별로 재미없어. 어? 자, 일단은, 자, 이분은 뭐야? 이분은 애니멀이에요? 아니면은 뭐, 아, 아메바예요? 딱 보니까 애니멀이네. 맞지? 아메바? 아메바가 제일, 그, 초보인가? 아메바가 제일 초보인가? 아니, 그래도 좀 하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잘 하는데? 가야지, 지금. 러쉬 가야지. 럴커로 들이대야지. 자신감. 게임은 자신감이야. 가르, 항상 lurker 한 부대는 센 유닛이야. 가야지. 탱크 한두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, 보니까. 이 아메바, 아메바 맞나? 아메바 애니멀의 특징이 뭐냐면, 갈 줄을 몰라. 졸라게 꼬라박아 봐야 돼. 그렇지. 좋아. 들렸나? 받고. 앞에 먼저 받고. 봐봐, 스캔 못 뿌리잖아.
님 육 개월 연속.
<clears throat> 스캔 못 뿌리잖아. 어차피 상대도 똑같은 아메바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야 돼. 절대 쫄 필요가 없습니다. 음... 롤 한번 깔아볼까?
아, 하기 싫다고. 나오라는.
뭐야 이거 브금. 아니, 롤 브금인데?
강파이트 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니 브금 적절했는데 방금?
왔어.
근데 약간 진짜 빡치신 것 같은데?
자, 보세요. 했는데
강력하게 얘기해야 돼 유난아.
드론으로서 overlord까지 이제 됩니다.
유난아 강력하게 얘기해. 우습게 빼고 얘기해야 돼. 가르칠 때는 진지하게 가야지.
네?
어? 오버로드가 이렇게 가는 거는 뭐야?
못 봤나요?
너 지금 배울 마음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 항상 얘기하잖아. larva 놀지 마라. 돈 남기지 마라. lair가 터졌는데 지금 럴컵을 안 찍고 뭐 하는 거냐.
내가 지금 내 시간 빼서 지금 가르쳐주는데, 어? 넌 지금 뭐 하는 거야, 지금? 너 배울 마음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돈 남으면 hatchery 짓고, 멀티에. 그리고 생산하고, 챔버에서 업그레이드 해주고,
늘 초롱
정도 보유했 못하죠?
있죠? 대답해.
못하죠?
대답 크게 해!
그러면
이유 만들어서 혼내면 나보고 어떡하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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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만 봐야겠다, 이거. 너무 오래 보면 내가 봤을 때. 음.